와, 이분 엘리베이터에 진심이네. 저기도 엘리베이터 있잖아 또. 셀레스티아 가려던 계단이었던 것? <laughs> 사탈 올라갈 때 좀 웃기지 않아? 아, 엘리베이터랑 이렇게 이어지게 엘리베이터로 되게 잘하셨네요. 여기가 풍경 보는 곳입니까? 오, 진짜 동굴이네 완전? 완전 여기 동굴섬이네. <laughs> 약간 마인크래프트 느낌 나는데? 어, 속임수 쓸 필요. 어, 뭐야? 이거 어떻게 만들었어? <laughs> 뭐야 이건 또? 이거 약간 책장 뒤쪽을 활용한 것 같은데 무대에 만드시려고? 여기 좀 신박하게 만드셨다. <laughs> 입구 막아버렸어. 못 들어가게 그냥 막아버렸네. 와, 뭐야 이거? 신의 장로다. <laughs> 신의 장로가 나타났다. 인셉션이다. 이 세계로 빨려 들어간다. 이분도 약간 이상해 변태야. 뭐야 여기. 와, 이거 특이하다. 진짜 특이하다. 엠버다. 가산점 일 점. 쭈쭈족 마을이 있어. 감점 일 점. 어, 근데 거의 동굴처럼 해놨네 진짜. 여기 여기 느낌 있다. 약간 동굴 이야기라는 게임이 생각나네요. 그 게임이 약간 생각나는 마을이야. 다시 처음으로 돌아왔어. 완성도가 높잖아. 어, 뭐야. <laughs> 뭐야, 공중섬인데? 시공의 폭풍에 깔려 들어가는 테이아와 중훈. 오, 공중정원이다. 딱 사진 찍기 좋은 명소 만드신 것 같아요. 이 밑에 바닥 조명 같은 건 뭐야? 이런 것도 있었어? 원래 이거 아니야 이거? 이거 머리 부분 아니야? 이걸 여기다 조명으로 박아놨어. <laughs> 하우징 변태들이 많구만. 아, 촬영 모드로 저기 목재 더미 위에서 찍으면 잘 나온다. 어디? 느낌 괜찮은데요? 요거 여러 집을 합쳐놓은 거죠 지금. 이게 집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 합쳐놓은 것 같은데, 그죠? 이렇게 합쳐놓으니까 이쁘네. 괜찮네. 요 느낌. 딱 한 샷으로 찍으면 이쁘게 나올 것 같아요. 구성이 알차네요. 이거 어떻게, 길 어떻게 만드신 거지? 신기하다. <laughs> 머리 써가지고 만든 거야 이거. 똑같은 걸 쓰셨는데도 좀 더 짜임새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. 다들 쓰시는 건데도 좀 더 구성이 짜임새 있는 것 같아요 여기. 아, 짜임새 있다 진짜. 오, 이분 시인의 장인이다. <laughs> 시인의 꾸미기 장인인데? 오, 확실히 달라. 여기가 클레 독방인가? <laughs> 이분 좀 더 실내의 진심인 것 같아. 괜찮은데요 느낌? 어. 먼 산 보는 힐링 스팟. 뭐라고 담벽으로 다 이렇게 해놨네. 감싸놨네요. 와, 성 같아. <laughs> 뭐야 저거는. 진심이 느껴지는 몬드. <laughs> 완전 진짜 궁궐같이 만들어놨네요. 방금 소 소리 스님이 낸 줄 알았다고요? 소가 뭐라고 했는데? 소가 허 이랬어요. <laughs> 여기 타줘야지. 여기 타주는 게 국룰이죠. 리월 몬드 대통합이야.
뭐야 이거. 라퓨타네 진짜? 진짜 라퓨타네. 성공의 섬이네. <laughs> 어, 진짜 성공의 섬이죠? 근데 망했다. 아, 이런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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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이러지마. 어디까지 떨어지는 거야 젠장할. 그만둬. <laughs> 어디까지 떨어지는 거야. 근데 드래곤볼 Z 보시면은 손오공이 이런 훈련을 해요. 뱀의 길이라고 하거든요. 클레 사장님이 운영하는 주점 컨셉이라고 합니다. 주점이야? 공연 주점이라고요? 술 같은 거 있네 진짜. 클레가 운영해도 되는 거야? <laughs> 아, 사장실 클레방이야? 아, 여기가 공연하는 곳인가봐. 오, 뭐야. 야, 화려하네요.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싼다. 오! 잠깐만! 이거는 좀 남다르다. 여기다! 뜨거운 입천장 주먹밥 하나만 주세요. 맛있구만. 어? 맛있어. 주먹밥이 아니라 주먹 아닌가요? <laughs> 입천장이 뜨거워 이 녀석아. 와, 이거 뭐야? 세 개 합쳐놓은 거 아니야? 오, 이분 진심이야. 이분 약간 진심 느껴져. 야, 뭐야 이거. <laughs> 오, 잠깐만. 나 못 들어가는 거 아니냐 여기? 도도코밖에 못 들어가지. 어, 들어갈 수 있네. 엠버까진 가능하네. <laughs> 못 들어오는데 어떻게 들어왔냐고? 엠버를 무시하다니. 엠버는 사실 액체라고. <laughs> 엠버 액체라서 들어갈 수 있어. 가능해. 오! 사격 훈련장. 여기가 도도 백숙집인가? 와, 미쳤다. 여기가 그 유명한 도도 백숙집인가요? 뭐야. <laughs> 이런 걸 만들 수가 있는 거야? 이런 공간 만드는 게 가능한 거야? 도도 백숙집이라고 합니다. 이 안에다가 나무를 또 심어놨어요. 이분 유명한 분이야? 유명한 분인가봐요. 하우징 명불허전이구만. 헤이님까지 확인했고요. 채널 최스.